코스메틱과 의약품의 접목, 자연을 토대로 과학적 특허 성분을 개발하는 cosmeceutical 전문 브랜드 BRTC. 무려 팔 년 이상 에스테틱에서 프리미엄 스킨케어로 사용함은 물론 국내를 넘어 미국, 영국 등 세계 십육 개국으로 수출되는 전문화된 코스메틱을 공급하며 세계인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실현하는 글로벌 뷰티 케어 대표 브랜드. 론칭하면 바로 트렌드가 되는 브랜드 신화. BRTC 대표 스킨라인 비타민 광채 크림. 출시하자마자 엄청난 인기 파워. 유명 소셜 사이트 론칭 시 패션 뷰티 전체 카테고리 베스트 일 위, 브랜드 내 백삼십칠 개 아이템 중 전체 매출 일 위까지. 그리고 대표 뷰티 채널 겟잇뷰티 이슈 상품으로 소개된 그 화제 만발의 코스메틱. 드디어 홈앤쇼핑 스페셜 론칭. 새로운 피부로 거듭날 기회 놓치지 마세요. BRTC 비타민 크림.